아이에스티피는 조용하고 현실적인 성향을 가지며 문제를 논리적으로 분석하고 해결하는 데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이에스티피와 잘 지내려면 다음과 같은 점을 고려해보세요. 일. 개인의 공간과 시간 존중. 아이에스티피는 독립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어 개인의 시간과 공간을 존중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갑작스러운 계획 변경이나 간섭은 피해야 합니다. 그들의 개인 공간을 침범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이. 실용적인 지원 제공. 아이에스티피는 문제 해결 능력이 뛰어나며 실용적인 지원을 주변에서 기대합니다. 어떤 문제든 논리적이고 현실적인 해결책을 제시해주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삼. 체계적인 소통. 아이에스티피는 감정적인 언어나 과도한 추상적인 이야기보다는 간결하고 직설적인 의사소통을 선호합니다. 간단 명료한 언어로 필요한 정보를 전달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 객체와 활동 공유. 아이에스티피는 실제적인 경험을 중요시하며 함께 객체를 조립하거나 실제적인 활동을 공유하는 것을 즐깁니다. 이러한 경험을 함께 나누는 것은 더 좋은 관계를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 자유로움과 유연성. 아이에스티피는 자유로움과 유연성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계획을 세우거나 약속을 지키는 것보다는 상황에 따라 변화하는 것을 선호할 수 있습니다. 이에 맞게 유연하게 대처하는 것이 좋습니다. 육. 도전적인 활동 제안. 아이에스티피는 새로운 도전적인 활동이나 경험을 좋아합니다. 함께 도전적인 프로젝트나 활동을 계획하고 참여하면 흥미롭게 지낼 수 있습니다. 칠. 감정적인 지원 제공. 비록 아이에스티피는 감정을 드러내기 어려울 수 있지만 그들도 감정적인 지원을 필요로 합니다. 문제 해결 능력 외에도 감정적으로 듣고 이해해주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팔. 독립성 존중. 아이에스티피는 자신의 독립성을 중요시하며 다른 사람들과 너무 의존적인 관계보다는 서로의 독립성을 존중하면서 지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구. 갈등 회피. 아이에스티피는 갈등을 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갈등 상황이 발생하면 냉정하고 논리적으로 상황을 분석하며 해결책을 찾는 데 도움을 주는 것이 좋습니다. 십. 관찰과 이해. 아이에스티피는 주변 환경을 관찰하고 분석하는 데 능숙합니다. 그들의 행동이나 반응에 집중해서 관찰하며 그들이 어떻게 사고하고 느끼는지를 이해하려 노력하세요. 그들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과 의사소통 스타일을 파악하는 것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십일. 실용적인 지원과 협력. 아이에스티피는 실용적인 지원을 원하며 어려움에 처했을 때 해결 방법을 제시해주는 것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들의 프로젝트나 과제에 협력적으로 참여하고 그들의 논리적 사고력을 활용하는 방법을 찾아보세요. 십이. 경험 공유와 함께하는 활동. 아이에스티피는 새로운 경험과 활동을 즐깁니다. 함께 실외 활동을 계획하거나 실제적인 스킬을 배울 수 있는 활동을 제안해보세요. 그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새로운 경험을 만들어 나가는 것은 더욱 깊은 연결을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십삼. 논리적인 의사소통. 아이에스티피와 대화할 때 간결하고 논리적인 방식으로 의사소통하려 노력하세요. 추상적이거나 감정적인 언어보다는 사실과 정보에 중점을 두어 대화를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논쟁이나 토론 시에도 논리적으로 논거를 제시해주는 것이 협력적인 대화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십사. 개인 공간과 시간 존중. 아이에스티피는 자신만의 개인 공간과 시간을 중요시합니다. 그들이 혼자 시간을 보내는 것을 존중하고 갑작스러운 계획 변경이나 간섭을 피하려 노력하세요. 그들의 개인적인 공간을 존중해주는 것은 신뢰와 친밀감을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십오. 문제 해결과 적극적 참여 격려. 아이에스티피는 문제 해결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의 의견을 존중하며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 해결 방법을 함께 찾아보는 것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들의 아이디어와 스킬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기회를 제공해보세요. 십육. 냉정한 감정 처리. 아이에스티피는 감정 표현을 어려워할 수 있습니다. 그들이 감정을 드러내려 하지 않을 때에도 지나치게 강요하지 말고 언제든지 이야기를 나눌 수 있도록 여유를 줘보세요. 감정적인 주제를 논의할 때는 논리적으로 접근하고 신중하게 어필하는 것이 좋습니다. 십칠. 즐거운 도전과 함께하기. 아이에스티피는 새로운 도전과 경험을 좋아합니다. 함께 흥미로운 프로젝트나 활동을 기획하고 도전을 받아들이는 것은 그들과의 깊은 유대를 형성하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아이에스티피와 지내는 데에 있어서 중요한 점은 그들의 성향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입니다. 논리적인 사고와 실용적인 태도를 가진 아이에스티피와의 관계에서는 서로의 강점을 살려 유익하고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